<laughs> 뭐야? 뭐해? 야, 큰일 났는데, 잠깐. 안 죽어? 날아가고? 없어져라! 없어져라! 야, 운도 오지게 좋네. 좀 날아갈래? <laughs> 오우! 오우야. 좋아, 이제 없어지겠지? <laughs> 기지 한 번 남았네? 좋아, 여기까지. 필? 올. 소? <laughs> 어휴. 뭐야. <laughs> 오, 뭐야, 오. 야, 깜짝. 깜빡이 키고 들어와. 필? <laughs> 뭐야. 오우. 필? 오. 왜 안 맞아? 오! 야, 이게, 홀. 요. 방역기? 뭐야. 은근 팔기네? <laughs> 그냥 밀어붙여. 오, 우리 팀들 다들 무난하게 잡고 있네. <laughs> 나대지 않을게요. 야, 이거 불쌍하게 누가 이렇게 뚝 까먹고 있... 야, 도망가는데? <laughs> 야, 도망가면 잡아야지. 오케이, 잼 내꺼. <laughs> 잼 좀 잘 먹어야지. 뭐야, 두 명 남았어. 어, 쏘리. 심판자야? 오, 뭐야, 한 대 톡 치는 게 안 됐어? 잘 가. <laughs> 수고했고. 아, 이 정도면 됐겠지? 아이고, 너무 난이도 조절했는데? <laughs> 뒤지게 된 사람. 어? 나쁘지 않은 난이도 조절이었, 쳤네. 어, 무슨 방역기가 바로 나가냐?
좋아. 피? <laughs> 죽나? 빠사! <laughs> 좀 와야 뭘 치든 말든 할 텐데. 뭐 우리 팀 왜 다 박살나냐? 이 실화인가? 어우. 필? 아파. 어우. 컷. 초? 오. 와, 이거. 으. <laughs> 뭐 살았잖아. 컷하고. 아니, 뭐, 뭐야. 왜 두 명 남았어? 나이스. 필? 컷? <laughs> 그냥 베어버려. 그냥 썰어버려. <laughs> 오! <laughs> 질 수가 없지. <laughs>